하나님은 모르드개의 그 오 년 전의 공로를 이제야 끄집어내셔요. 근데 이제야 끄집어내니까 이제 둘째 날에 펼쳐질 일 속에서 더 설득력이 있는 밑판들이 다 깔리는 거예요, 지금. 이 일 일차, 이 일차 요 사이에 이 이야기가 왜 그날 왕은 잠을 못 자게 되었고, 왜 왕은 그날 왕궁 일기를 읽게 되었고, 왜 중간에 읽다가 자지 않고 끝까지 모르드개의 그 공로까지 듣게 된 모든 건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. 이건 우리가 할 수 없는 얘기예요. 이건 우리가 꾸민다고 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. 하나님은 모르드개의 공로란 놀라운 아이템을 숨겨놓으셨다가 이 결정적인 순간에 끄집어내셔서 힘을 실어주는 거예요. 하나님의 뛰어난 지략이십니다. 성경에서 가장 아이러니한 일, 가장 재밌는 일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. 잠언서 이십일 장 일 절, 왕의 마음은 흐르는 물줄기 같아서 주님의 손 안에 있다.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왕을 이끄신다. 왕의 마음을 누가 가지고 있다고요? 하나님이. 그러면 왕뿐이겠어요, 여러분? 모든 세상의 마음을 누가 주무를 수 있어요? 우연 속에 담긴 하나님의 손길이에요. 저 정박해 있는 배는 이제 바다로 나가야 되는데 우리 인생이 이런 일을 겪는다 해보세요. 저 배를 바다에 띄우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요. 밀어야 되겠죠. 그런데 마찰에 의해서 쉽게 밀리지 않아요. 근데 저 배가 손끝 하나로 밀어도 움직일 수 있는 일은 딱 한 가지예요. 뭐가 오면 돼요? 밀물이 오면 돼요. 하나님의 은혜의 밀물이 들어오면 저 배는 둥둥 뜨게 되고, 그때 물결에 의해서 여러분이 손을 하나만 톡 저 배에 건드려도 저 배는 움직이게 돼요. 사람들은 이런 상황들을 이야기할 거예요. 우와, 그건, 야, 그건 우연이야. 우연이겠지. 아이고, 왕이 잠 못 잔 거 우연이지. 여러분, 우리 인생이란 그저 우리가 땀을 뻘뻘 흘리면서 수고한다고 다 열매가 생기진 않아요. 위기 때마다 작동되는 하나님의 우연의 그 섭리가 넘쳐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때로는 여러분 힘을 통해서 너무 땀을 뻘뻘 흘리면서 수고하지 마세요. 그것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세요. 그게 더 빨라요. 배를 억지로 밀어서 저 바다에 밀어넣으려고 하지 마세요. 때로는요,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섭리의 우연의 밀물이 들어와서 물에 의해서 저 배가 뜨는 게 더 빠를 수 있어요. 판단 잘 하십시오. 물론 우리가 수고하고 애써야 될 인생의 부분도 있어요. 그건 부정할 수 없어요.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하세요. 그러면 더 쉽게 빨리 끝날 수 있습니다.